뭐야? 엄마 줄 거야? 맛있다. 고맙습니다. 아우. 아이고, 떨어졌다. 응, 응. 엄마, 아.
알았어, 엄마.
<laughs>
엄마 다 됐어.
에이, 이제 아빠 나올 거예요.
엄마. 어?
잠깐만. 안녕.
안녕.
뭐 할 거야?
나 태블릿.
태블릿에 뭐 할 건데?
태블릿으로 게임하지.
게임할 거야?
어.
이따 나가자.
네네. 엄마 게임이 더 사.
찾아봐. 사라지지 않았을 텐데.
아침에 일어났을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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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 더워. 엄마 머리 좀 묶어줘. 어?
머리?
응. 한 머리.
알았어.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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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야야.
오.
머리가 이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시아 기분 엄청 좋네. 아이고.
노래가 나오지.
까꿍. 아, 치타, 치타. 아리.
시원해.
심하려?
예, 예.
아. 재밌게 해.
시원해.
재밌게 해.
응.
야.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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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이고. 우와. 앉아. 그렇지. 응? 시아야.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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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어디 갔지? 아빠. 아빠. 우리 어디 가?
나도 모르겠다.
모르겠어?
응.
응? 몰라? 어디 가?
아이고, 징그러워. 이거 봐, 징그러워. 아주 징그러워.
으.
어린데.
우리 문방구 갈 거야.
너무 많아서 안 보겠다.
가자. 빨간불.
엄마, 여기 플레이하기 길이잖아.
어, 맞아, 맞아.
나도 저 과자 먹고 싶다. 엄마, 나도 그 과자 먹고 싶다.
먹어도 돼.
아, 나 딸기. 진짜 바삭바삭하고. 진짜 딸기 맛인데?
이것도 먹어봐. 거의 다 왔다.
어디?
여기 건너자. 초록불이다. 건너요, 아리나. 건너요. 앞에 보고 건너주세요.
여기 흙이 근데
응. 거기 아닌데.
손톱 이거 이렇게
뭐야? 해적 어딨어? 그건 포도 맛인가 봐.
그런가
응.
많이 커?
이건 포도 맛. 이건 딸기 맛. 가자.
엄마, 안녕하세요.
오. 일단은 장을 보자.
우리 인형 사고 싶어.
그거 둘이든 이따 가서 그거 멜로디도 있더만. 멜로디 토끼 인형으로. 깜짝이야.
나 그거 살래.
멜로디? 그럼 그거에 이제 유치원 가방에 달면 되겠다. 먹자.
들어가겠어요.
그러게. 먹자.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버렸네.
암.
부들부들.
부들부들해. 국물 먹었어?
응.
매워.
내 입 닦.
집에 가자. 어. 먹으면서 가. 시작. 하. 뭐야? 끼.
초록불이야. 하트! 하트! 어디가? 돌려, 돌려! 하트! 하트! 꽁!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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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아이고, 어이구 잘하네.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일어나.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돌릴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아, 무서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이. 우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 일로 와야지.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옳지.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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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올려줄게. 이리 와봐. 기다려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잉?